부산의 이 부평 깡통시장 우리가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 일 호 야시장으로 불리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?
어, 네. 부평 깡통 야시장은 남포동에 있는 자갈치역에 위치해 있어서 근처에 묶어서 가볼 만한 곳들이 굉장히 또 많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관광객들에게 특히나 아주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. 어, 워낙 부산에서 상징적인 곳이라서 미디어에도 좀 자주 방송에 나오는 곳이기도 한데요.
맞아요.
음, 부산은 그 부산만의 또 특색 있는 그 빨간 떡볶이가 유명하잖아요.
아, 네.
그래서 물 없이 무즙으로만 만드는 그 빨간 떡볶이 가게가 그 매일 관광객들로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, 하, 유명하다고 합니다. 어, 부산에서 유명한 그 돼지국밥 그리고 냉채 족발뿐만 아니라 깡통 야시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돼지갈비 후라이드가 또 유명하거든요.
오.
그래서 그거 한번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
작가님께서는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었을까요?
저는 그래도 돼지갈비 후라이드가 정말 그 다른 데서 먹어볼 수 없는 거라서 네, <laughs> 맛있었습니다.
돼지갈비 후라이드, 네, 기억해 놓겠습니다.
네. 네.
자, 부평 깡통 야시장 주변으로 함께 묶어서 가볼 만한 곳들은 어디가 있을까요?
어, 부평 깡통 야, 깡통시장과 더불어서 부산 자가, 자갈치 시장이 그 부산 대표하는 전통시장 중에 하나인데요.
네.
한국의 대표적인 어시장으로 어, 깡통 야시장에서 거리로는 약 일 킬로미터 정도에 떨어져 있어서 도보로 같이 방문하기도 좋은 곳이에요. 또한 그 감천 문화마을과 영도 흰여울 문화마을을 같이 묶어서 가볼 만한 곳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두 곳 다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 피난민의 힘겨운 삶의 터전으로 시작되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부산의 역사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. 어, 감천 문화마을은 산 비탈길을 따라서 그 파스텔 톤의 집들이 이렇게 미로 같은 골목골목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약간 한국의 산토리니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 대표적인 부산의 관광 코스 중에 또 하나입니다. 어, 또한 영도 흰여울 문화마을은 영화 변호인 촬영지로 더욱 유명해지기 시작했는데요. 거기도 굽이굽이 좁은 골목길을 지나다니다 보면 육이오 피난민들이 터를 잡고 지낸 그 삶의 공간이 좀 쉽지 않았음을, 좀 험난했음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마음이 좀 좋지 않은 기분이 좀 들기도 했는데요.
음.
어, 지금은 지자체의 노력으로 약간 독창적인 문화예술마을로 거듭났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또 많이 찾는 곳입니다. 어, 두 곳 다 부평 깡통 야시장에서 오 킬로미터 이내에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함께 묶어서 방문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날씨가 이제 좀 선선해지면 걸어가기도 좀 좋을 것 같은데 부산 깡통시장만큼이나 유명한 곳 중 하나가 제주도에 있는 이 올레시장입니다.
네.
제주도에서만 우리가 어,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메뉴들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제주도 하면 또 흑돼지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흑돼지 탕수육, 흑돼지 벌칙 껍데기 등 제주 특산품으로 만든 먹거리와 되게 특이한 그 음식 먹거리들이 좀 많더라고요. 새우 멘보샤, 하르뱅쇼, 랍스터 버터구이 등 다른 곳에서 흔히 먹기 힘든 야시장 메뉴들이 많았는데요. 특히 생선 중에 고등어랑 갈치는 특히 신선한 생선들로만 회를 만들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육지에서는 고등어회, 갈치회를 먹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
네.
네, 그래서 제주도 여행할 때 일부러 고등어회, 갈치회 식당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올레시장에서는 일반 식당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신선한 고등어회, 갈치회를 포장해서 그 먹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올레시장에서 저렴한 회 세트 드셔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
어, 저는 그런데요, 작가님, 이 하르 뱅쇼는 처음 들어보는데 이게 뭔가요?
네. 그 뱅쇼는 혹시 아시죠?
어, 네. 와인 끓여서 먹는.
네네.
네.
네네. 근데 그 하르방 모양을 담아서 그냥 하르뱅쇼라고.
아, 하르뱅쇼. 아, 귀엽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자, 그러면 올레시장에서 먹어보신 음식 중에 아, 이건 꼭 먹어봐야 한다 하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걸 혹시 고르실까요?
어, 다 맛있어서 사실 고르기 <laughs> 어려운데요.
네.
개인적으로는 흑돼지 김치말이를 추천합니다.
흑돼지 김치말이.
김치말이.
흑돼지는 익숙한데 김치말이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.
네. 네, 그 흑돼지 구이, 아, 삼겹살 같은 그 흑돼지 구이 안에 양배추랑 김치를 이렇게 넣어서 말아서 만든 음식인데요.
네네.
그 소스는 그 기호에 맞게 달콤한 맛, 그리고 매콤한 맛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. 네, 아삭한 양배추, 김치, 그리고 제주 흑돼지, 그리고 소스까지 그 맛이 잘 어우러져가지고 약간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만한 그런 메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감귤 주스나 한라봉 주스 이런 거랑 같이 먹으면 또 조화가 아주 맛있습니다.
필수죠.
네.
<laughs>